61레벨 몬스터 버피를 잡으러 시계탑 최하층으로 왔습니다. 시계탑 최하층은 지금 처음 오는 곳이죠. 그래서 여기도 드디어 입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버피가 주는 아이템을 우리 간단히 한번 보고 그렇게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버피는 61레벨 몬스터, 체력 7400에 경험치 230을 주는 그런 몬스터입니다. 60레벨 넘어가니까 체력이 좀 많아졌죠, 확실히. 그래서 이제 주는 아이템은 보시면은 뭐 여러가지 잡다한 아이템을 주는데, 얘는 특이사항이 주문서를 3개나 줘요. 망토 물방이랑 스마랑 완마를 주거든요. 그래서 망물방은 솔직히 별론데 스마 완마는 조금 비싸기 때문에 얘네 두 개가 뜨면은 좀 이제 특전으로 어느 정도 메소를 적립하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고 싶어요. 자, 그래서 버피에 관한 정보를 확인해 봤으니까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죠. 1몬스터 1득템 도파민 챌린지 레벨 61 버피 챌린지 스타트. 이상 다크보스 부츠 개비싸다고요? 그건 우리 뜨면 얘기해. 이상 신발 이런 게 잘 뜰 리가 없잖아요, 솔직히. 레이지 버피는 또 레벨 높은 애야, 얘. 근데 얘네들은 여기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같이 잡아야 됩니다. 근데 최하층 몹들은 템 잘 줘. 나는 믿고 있어. 여기 오니까 이제 좀 오래 했다는 짬이 좀 난다고요? 아, 그러게요. 와, 뭐야? <laughs> 땅크다, 땅크. 뒤에 우마루는 뭐야? 열받네. <laughs> 도로롱이랑 우마루랑 뭔 상관이 있다고 저러는 거야? 전차는 이루었고. 아, 저번에도 얘기해줬던 것 같은데. <laughs> 맞아요. 전차는 이루었고. 1호화 아직도 사기캐예요? 나 한참 브라 할 때는 1호화 개사기캐였는데 이제 아니에요? 풍구 주세요. <laughs> 작품이 그림은 닮았어. 와, 올목 대박 작품이네. 뭐냐, 디시길 1, 2는 이게 문제야. 몹이 두 종류씩 나와요. 디시길이랑 저기 이시길 1, 2가 두 종류씩 나오거든요. <laughs> 그게 좀 빡세, 도파체라는 입장에서. 3부터는 한 종류만 나오는데 1, 2에서는 한 맵에서 같이 나와요. 그래서 불가항력으로 이걸 다 잡아야 돼. 확실히 몹들이 세졌다. 이제 원턴 킬은 절대 안 나네요. 저번에 추천받은 네기시랑 요도바시 카메라 8층 규카츠집 잘 갔다 왔다고요? 그래요? 코미케 간 김에? 잘하셨습니다. 코미케 다녀오셨구나. 어땠어요? 네기시 맛있었죠? 네기시는 일본 몇 번 와보신 분들 중에 우설을 아직 안 먹어보신 분이라면 진짜 저 추천합니다. 요도바시 카메라 8층 규카츠도 나쁘지 않죠. 나이스 나이스. 그리고 코미케 하는 주, 지난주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안 더웠어, 일본이. 그래서 오히려 타이밍 잘 왔어요, 안 더운 주에. 오늘 다시 개더워졌는데, <laughs> 예. 지난주 진짜 별로 안 더웠어요. 나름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일본 여행. 뭐 그래도 덥긴 덥지, 여름이니까. <laughs> 그래도 엄청나게 덥진 않았어. 혹서는 아니었어요. 근데 그만큼 오늘 졸라 덥더라 진짜. 오늘 점심 먹으러 근처에 있는 음식점에 갔단 말이에요. 점심은 이제 줄곧 곧잘 사 먹곤 한단 말이에요. 그 이제 재택근무고 밥해 먹을 시간 여의치 않고 할 때는 그냥 뭐 한 30분, 40분 정도만 때울 수 있는 음식점을 가요. 거기 오늘 가려고 갔는데 와, 나오는 순간 딱 숨이 턱 막히는 그 느낌 알죠? 열기 때문에 그 덥고 습한 공기가 한 번에 내 피부를 가격하는 느낌? 그게 딱 들어가지고 와, 뒤지겠더라고. 오늘 너무 더웠어. 이 날씨는 저녁은 그냥 편의점 도시락 각이다. <laughs> 네. 그래가지고 점심 먹고 이제 저녁은 편의점 도시락을 먹으려고 그것까지 사와가지고 저녁까지 해결했죠. 또 그러고 보니까 여러분들 오! 76렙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더 강해질 수 있다. 1옵션 12개. 오케이. 더 강해졌다. 이번 대지나 잡던 내가 여기까지 왔다고 스페짱. 빨다리 엊그제 갔다고요? 빨다리 이제 석 달 반 정도 전입니다. 아, 100일 전이네 거의. 도파체를 한지 거의 100일 됐네요. 저 이제 5월 7일쯤에 시작했으니까 100일하고 조금 더 됐나? 의외로 빨리 컷할 수도. 이 정도 페이스라면 의외로. 어와! 예? 아, 레이지 버피가 템 줬어요. 저는 옛날에 메일에서 오! 컷! 감사합니다. 레드 힌켈 득템 해주면서 버피 득템 해줍니다. 레드 힌켈 득템했습니다. 레드 힌켈은 정업이 80이거든요. 공격력이. 상업이 때문에 좀 비싸요. 자, 85 5상 가자! 2하업입니다. <laughs> 네, 2하업이니까 예, 상점에 팔아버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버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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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62레벨 몬스터 원공을 잡으러 무릉에 왔고요. 원공에 관한 정보를 간단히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원공은 62레벨 몬스터 체력 7500, 경험치 240을 주는 몬스터입니다. 자, 쟤는 천도가수원 1, 2, 3에서 젠이 되고요. 주는 아이템은 9가지 아이템을 줘요. 그나마 비싼 게 완마 60%거든요. 완마 60%를 특전으로 걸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62레벨도 3마리밖에 없어. 이제 확실히 레벨이 높아지니까 애들이 많이 없어요. 막 30대, 40대는 진짜 막 한 레벨 때 바글바글 했었는데 레벨이 높아지니까 애들이 많이 없네요. 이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1몬스터 1득템 도파민 챌린지 레벨 62 원공 챌린지 스타트. 잠깐만, 근데 잠깐만요. 자연스럽게 여기서 잡고 있는데 천도가수원 1. 근데 내가 알기로는 3이 더 지형이 좋거든, 1보다. 내가 알기로는 그래. 아우, 철로 꼴도 보기 싫어. 어우, 사슴색 꼴도 보기 싫어. 여기 왜 철로 왜 이렇게 많노? <laughs> 잠깐만, 왜 이렇게 사슴밭인데 여기. 잠깐만. 이하오비지만. <laughs> 선생님 암살 한번 보여주시죠. <laughs> 선생님의 암살. 밑에 여기 사슴 있네. 여기 이거 잡아봐. <laughs> 와, 존나 세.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저 암살 30에 풀 스택 쌓은 섀도우의 암살은 막타를 칠 수 있는 일반 몹이 현재 메레는 없어요. 스켈로스 스켈레곤도 풀 차징 암살에 맞으면은 앞 3타 맞고 죽습니다. 그만큼 암살은 존나 센 스킬이긴 해. 다만 이제 전제 조건이 풀 차지까지는 12초가 걸린다는 점과 <laughs> 다크사이트를 써야만 쓸 수 있다는 거. 이게 좀 아쉬운 부분이죠. 샤프 22 성공률이 낮냐고요? 70%요. 모든 mastery 무게의 확률은 70%입니다. 네, 그래도 텐시아가 천장을 만들어줘서 원래는 옛날 메이플은 영구불변 70%였거든요. 근데 지금 메레는 실패하면 할수록 확률이 올라가긴 해요. 70% 한번 터지면 76% 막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 터지면 100%에 수렴해요. 그럼 그만큼 미친듯이 돈을 쓰겠지만 샤프 같은 경우는 샤프 한 번에 3억씩 날아가면 말이 3억이지 현 돈으로 거의 100만원이잖아. 딸깍 한 번에 100만원 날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원공아, 근데 니 철록 잡을 때 눈치 없이 템 많이 줬잖아. 그때처럼 한번 해봐, 원공아. 자, 이제 눈치 챙기자. 주겠냐고? 아, 그래도 이렇게 많이 젠이 되는데 기대해봐도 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형님? 안 될까요? 근데 철록이 템 주면 죽여버릴 거야 진짜. 뭐 50분이야? 아, 역시 원숭이는 빡세네. <laughs> 원공 단단하다. <laughs> 원공 단단하다. 무너지지 않는다 원공. 역시 원공은 쉽게 놔주질 않네요. 뭐 이럴 거라 예상했어. 이럴 거라 예상했다고. 그가 왔다. 아, 레비트 형 미안한데 나 장실 한 번만 갔다 올게. 좀 갔다 올게. 어, 뭐야? 장공? 어, 장공! 장공! 와, 장공 나왔어요. 와, 맛있다. 사스마 고맙디.
소리야, 갈 시간이다.
컷! 아, 저 보이죠? 망토 나온 거 보이죠, 여러분들? 컷했습니다. 자, 무릉 원숭이 컷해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예, 흰색 마법의 망토 먹어주면서 원숭이 컷합니다. 감사합니다. 원공 오케이 컷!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62레벨 몬스터 간부 A를 잡으러 초화마을 블로구리 아지트로 왔습니다. 우리 간부 A가 주는 아이템 정보가 없어. <laughs> 헬리오스 하나 준다고 돼 있네요. 헬리오스 하나랑 토비 준다고 돼 있습니다.
망힘 30%가 나온다는 건 망힘 10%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 빨간색 무언가의 망토, 아이언 너클, 다이와 칼, 오리엔트 헬멧, 적흑일 모자. 맞네, 망힘 10% 주네. 아무튼 뭐 그런 거 준답니다. 그래서 <laughs> 한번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특전은 망힘 10% 그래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망힘 10% 주면은 맛있으니까. 근데 생긴 거는 진짜 무섭게 생기긴 했다, 간부 A. <laughs> 근데 제 죽을 때 좀 짜치긴 함. 죽을 때 엉엉 울면서 죽잖아요, 이제. 자, 그러면은 간부 A 한번 시작해볼게요. 1몬스터 1득템 도파민 챌린지 레벨 62 간부 A 챌린지 스타트. 간부 A가 근데 쟤는 B란 말이야. 얘는 B야. 얘는 수하 D고 얘는 간부 A가 좀 안으로 들어가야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이, 왜 이렇게 아파? 잠깐만. 존나 아픈데요? 1000 깎인다, 1000. <laughs> 수하 D 존나 세. 아, 여기서부터 간부 A가 나오거든요. 사람은 칼에 찔리면 죽어요. <laughs> 야, 여기가 지금 수하 간부 A가 제일 많이 나오나? 잠깐만, 수하님 살려주세요. 아, 진짜 살려주세요, 수하님. 진짜 아프다. 이거 뭐, 이 다음은? 아, 여기가 많이 나오나? 응접실. 여기는 A, B가 같이 나오는데? 두 번째 맵이 제일 낫겠다, 그러면. 여기는 무기고잖아. 무기고는 파독이거든요. 두 번째 맵에서 갑시다. 수하 D가 저래 보여도 레벨이 72란 말이야. <laughs> 졸라 센 몹이에요. 간부 A는 잡을만하네. 블로그리 대부회사. 이거 뭐라 적혀있는지 제가 하나하나 해석해드릴게요. 자, 왼쪽에서 쭉 읽어드리겠습니다. 이거 뭐야? 1300 뭐야? <laughs> 잠깐만. 원닝이 너무 아파요. <laughs> 왜 1300이 깎이는 거지? 아, 여기 보시면은 이 자판기는 블러구리 음료라고 적혀있어요. 블러구리 음료. 그 다음에 여기 이게 뭐야, 이거 양아치 같이 생긴 거는 총무반장이라 적혀있네요. 그다음에 여기 테레비 밑에는 도신이 뭐야? 도신 방송 중 이렇게 적혀있고, 도신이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요 ATM 나라베 줄서라. 나라베 ATM 밑에는 나라베라고 적혀있네요. 줄서. 별 모양 간판은 화질이 나빠서 잘 안 보여요. 잘 안 보이는데 무슨 폭력 이렇게 적혀있는데요. 폭력. 남자의 힘 폭력인가? 아무튼. <laughs> 그 다음에 여기는 이라샤이마세라고 적혀있네요. 어서오세요. 여기 이제 노란색 화살표 간판은 나라베 줄서, 줄서라고 적혀있고, 이 위에 그래프는 콩게츠 이번 달이라고 적혀있습니다. <laughs> 이번 달. 그 다음에 요 노란색 간판은 이용은 자유롭게, 여기 카리이레 대출이라고 적혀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 으케츠케 접수, 접수라고 적혀있고요. 이거는 변제, 빚 갚는 곳 <laughs> 이라고 적혀있네요. 예, 여기 그냥 진짜 은행이야. 아, 근데 여기서 경쿠 먹을까요? 경쿠 먹으면 맛있겠다. 안 죽으면 되잖아. 나도 샤프 받았다. 씨. 사기치지 마라, 사기몹들.
아샷은 글이 안 터지는데. 아이스샷은 샤프 받아도 안 터져요? 그러네. 샤프 받아도 안 터지네, 아샷은. 웬만하면 터질만 한데, 그렇네. 샤프 받아도 안 터지는 것 같네요, 이건. 그러게요. <laughs> 왜 좋지, 여기? 그냥 경쿠스로 와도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아, 한 마리 잡으면 지금 730조요. 미쳤어요. 경쿠 먹고, 한 마리 잡으면 730조요. 아, 근데 사리뿌야. 너 하나 뭔가 잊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쇼와 마을이다. <laughs> 쇼와 마을이라는 걸 명심해라. 아주 그지 같은 곳이라고. 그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 쇼와 마을 평균 2시간 넘지 않았냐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문제라는 거예요. 와, 근데 샤프 진짜 달다. 얘는 엄청 약하네. 저렇게 칼질해도 180밖에 안 깎이네. 스와디가 말도 안 되게 센 거네요. 아니, 그리고 지금 나 자투도 끼고 있는데 심지어. 자투 없으면 막 한 1500 달겠는데요? 명치 공격이랑 뭐 이상한 칼 던지는 것도 있던데. 칼 던지는 거 맞으면 1300 깎임. 봐봐요. 저거. 방금 저거. 저거 맞으면 1300 깎여요. 에잇 하면서 칼 던져버리는데. 소화디 근데 뭔가 인공지능이 이상한데? 뭐 하자가 있는데요, 조금? <laughs> 잘 고장내면서 잡으면 되겠다. 메커니즘이 이상해, 쟤. 때려도 막 안 올 때가 있어요. 존나 센 대신 멍청하네. <laughs> 누나, 그건 아니야. 누나, 거기서 젠되면 안 돼. 소화디 누나, 내가 잘못했어요. 잘못했으면 맞아야 된다고요? <laughs> 무섭다, 무서워. 야, 야, 이러는 거 귀엽긴 하네요. <laughs> 야, 야. 아니, 어떤, 사채업자 수하가, <laughs> 공격할 때 저렇게 귀여운 목소리로 공격하냐고. 일본 키보드 타자 힘든다는데 일할 때 안 힘드냐고요? 그냥 로마자로 치면 되는데요. 그렇게 안 힘들어요. 영어 타자 타이핑 할 줄 알면 뭐 존나 힘들진 않아요. 익숙해지면은 진짜 별거 아닙니다. 수하 D를 보면 느낀 점, 연애와 결혼은 일본 여자다? 근데 일본 여자에 관한 환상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 비슷합니다. 결국 우리나라 여자나 일본 여자나. 처음에 뭐 연애할 때야 그럴 수 있겠지 뭐. 짱구 엄마 있잖아요. 짱구 엄마. 결혼하면 그렇게 돼요. <laughs> 다들 남자가 잡혀 사는 건 비슷할 낀데. <laughs> 맞아요. 우리나라는 모르겠는데 일본은 진짜 금방 이혼하는 사람도 많아요. 1년 결혼 생활했다가 1년 만에 이혼하는 사람도 진짜 많아요. 진짜 막 결혼 얘기하니까 기억났는데, 나 일본에서 진짜 신기한 연애 생활이라고 해야 되나? 신기한 커플들 많이 봤어요, 진짜. 특히 회사 생활하면서. 내가 가장 기이했던 커플은 이제 사내 연애를 하는 사람인데 부장 매니저급이랑 신입사원급의 연애를 거의 30살 차이 나는데 <laughs> 예, 30살은 너무 많나? 25살 정도 어려요. <laughs> 예. 그러니까 남자가 50대고 여자가 이제 20대 후반인데, 그 이제 남자는 부장급이야. 부장급이고 여자는 이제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사람인데, 어느 순간 보니까 막 연애했다가 1년 뒤에 결혼한다는 거예요. <laughs> 결혼한 다음에 이제 그 사람은, 여자는 이제 부서 이동해버리고, 남자도 이제 결국 다른 데로 발령받아가지고 결국 우리 부서에선 다 없어지긴 했는데, 근데 진짜 레전드였어요. 진짜 한 부서에 있던 사이 사람들끼리 사내 연애하고 1년 만에 결혼 때리고 아직까지 잘 살고 있대. 근데 <laughs> 그래서 아직까지 잘 지내고 있대요. 아, 물론 남자가 돈을 엄청 잘 벌겠죠. 대기업의 매니저급이었으니까 돈 걱정은 안 해도 될 거야. 뭐 재력에 홀려서 결혼한 것 같은데 너무 잘 살고 있다니까 뭐라 할 말은 없네요. <laughs> 그러니까 진짜 그런 걸 보면은 사랑엔 나이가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나 봐. 우리나라는 이제 연예인들이 자주 그러잖아요. 연예인들이 이제 연상 연하 엄청 차이 나는 사람들이랑 결혼하곤 그러는데, 일본에서는 일반인들도 자주 그러나 봐요. <laughs> 심지어 남자가 이혼한 사람인데도 그렇게 짓는 거 보니까 대단하긴 하더라. 여자는 심지어 초혼이고, 우리나라 같으면 일단 부모님이 절대 반대하지 않을 것 같아. <laughs> 근데 그 집은 또 이제 부모님이 반대 안 했대요. 이야기 듣고 네가 그렇게 결정했으면 그냥 해라 뭐 그렇게 얘기했대요. <laughs> 그래서 뭐 가족 간의 불찰도 별로 없이 잘 무사히 결혼도 했답니다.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나도 어쩌면 <laughs> 여기까지만 말할게요. <laughs> 아, 더 이상 말하면 좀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뭐야? 컷! <laughs> 컷! 아, 컷! 감사합니다. <laughs> 야, 저 무슨 텔레비전 위에 무슨 뚜껑이 하나 있네? <laughs> 아, 근데 지금 경쿠 중인데. 예. 아, 내가 먹어버렸다. 아, 죄송. 어쨌든, 예, 제가 득템한 거 맞죠? 오케이, 감사합니다. 경쿠 중인데, 경쿠만 다 빼고 갈까요? 간부 A, 컷! 간부 A, 컷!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62레벨 몬스터 와일드카고를 잡으러 와일드카고의 영역으로 왔습니다. 자, 우리 와일드카고가 주는 아이템과 정보를 간단히 보고 한번 가도록 할게요. 자, 와일드카고는 레벨 62 몬스터고 경험치 240을 주며 체력은 5500을 가진 몬스터입니다. 여태 잡아왔던 몬스터에 비하면 체력이 좀 적은 편이에요. 그죠? 그런 대신 크기가 크고 경험치는 뭐 그럭저럭 줍니다.
이제 와일드카고 주는 아이템은 사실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24종류의 아이템을 주고요. 그런 대신에 와일드카고는 몹젠이 좀 적어요. 아이템이 종류가 많지만 몹젠이 적기 때문에 방심은 하면 안 된다. 그 다음에 주문서를 주는데 주문서가 완마 60%예요. 완마 60%를 주기 때문에 네, 완마 60%를 특전으로 한번 걸어놓고, 다른 장비는 맛있는 게 없어요. 맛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거 완마 60%를 특전으로 걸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1몬스터 1득템 도파민 챌린지 레벨 62 와일드카고 챌린지 스타트. 오, 이거 영혼석. 영혼석 원래 저렇게 잘 주는 아이템이 아닌데. 근데 저거 다 깨면 파일 줘서 좋긴 한데 파일이 맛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무조건 무조건 거의 무조건 콜드아이가 선득템 줄 거예요. <laughs> 아, 귀행 10%도 나와요? 그렇구나. 귀행 10%는 요새 얼마야? 관련 원천 징수가 완료되는 그런 개념이거든요. <laughs> 그봐, 내가 콜드아이가 템 준다 그랬죠. 낚시 메일이었던 거야. 그래서 뭐야 저거, 씨. 잠깐만. 아이, 선 넘네. 아이, 시작한 지 4분 만에 콜드아이가 템 2개 주는데요. 사람 말하는데 말도 못하게 뭐 아이템을 2개나 주고 지랄이야. <laughs> 콜드아이는 원래 흑우몹으로 정평이 나있긴 했어. 내 콜드아이 챌린지 할 때도 저랬잖아요. 10분에 템 2개 주고 그랬죠. 콜드아이. 얘는 진짜 왜 이렇게 흑우몹일까? 갑자기 템 안 나오네. 오자마자 한 5분 만에 템 2개 주더니 콜드아이가 그 뒤로는 아무것도 안 나오네. 야, 카고야. 뭘 빈정상해. 내가 뭘 했는데? 어? 내가 뭐 했는데? 아, 콜드아이는 안 줘도 돼요. 콜드아이는 꺼지라 그래. 와일드 카고가 템 주면 돼. 콜드아이 필요 없어. 젠데지 마. 콜드아이 젠데지 마. 와일드 카고만 젠데. 여기보다 드레이크 밥상이 잘 나온다고요? 아닐걸? 한번 시험 삼아 가볼까요? 나온 놈은 잡고 가야지. 드레이크가 너무 많은데 여기는? 잠깐만. 카고 젠 되는 거 보고 한번 갈게요. 카고 지금 2마리 젠 됐죠? 2마리 젠 됐고. 오씨, 카고 점프 뛰는 거 봐. 여기 카고 많긴 하네요. 뭔가 많이 나오긴 한다. 근데 좀 맵이 커요. 그죠? 많이 나오는 건 좋은데 맵이 너무 크다. 아니 근데 뭐야 이거. 그냥 그건데요? 한 번 띵 나오다가 그 다음에 또 안 나오는데? 지금 카고 다 어디 갔냐고. 어? 아니야, 근데 여기는 지금 카고 젠이 너무 안 되네. 안 나오네요 갑자기. 한번 와르르 나오더니 갑자기 안 나온대. 이거 봐요. 한번 우다다 나오고 그 뒤로 안 나오네. 그러면 저기 이거보다 한 칸 더 앞에 봐봅시다. 여기 빛을 잃은 동굴 2. 여기도 한번 봐봐요. 여긴 어떤데? 한 마리. 계속 나오는데 여기? <laughs> 잠깐만. 한 마리지만 무한젠? 오, 여기 좋다. 무한젠이 될 리가 없지, 그지? <laughs> 또 나왔다. 잠깐만. 어? 어? 여기 나쁘지 않은데? 뭐야? 존나 나오는데? 여기 나쁘지 않은데? 여기 진짜 나쁘지 않아요, 여기. 하고 젠 잘 되는데? 야, 아이언 에로우 저기 안 닿냐? 닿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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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닿는다. 개사기 스킬. 와, 저게 닿네. 와. 여기서 저기 있는 몹을 잡을 수 있다고?
오, 사수만이 할 수 있다 저건. 와, 뭐야 저건 또. <laughs> 저기도, 저기 카고 존나 많아. 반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아, 이거 그러면 동선이 어쨌든 넘어는 가야 되겠네. 지형이 좀 별로네요. 쟤는 좋아. 한 마리씩 꼬박꼬박 젠되는 건 진짜 좋은데 지형이 별로네요. 아, 근데 선생님 현실적으로 카고 영역이 제일 낫다. 돌아갈게요. 와일드 카고 영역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누구인가? 누가 카고가 템을 잘 준다 그랬어? 지금 콜드아이가 근데 미치긴 했어요. 53분 동안 콜드아이가 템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줬거든요. <laughs> 10분에 하나꼴로 뱉고 있어. 아, 카고야, 이제 그 하나 들어있는 거 주면 안 되겠나? 뭐 아무거나 한 개 더, 아무거나 한 개 더. 가있다 아이가. <laughs> 레빗이 오는구만. 그렇대요. 와일드 카고한테 showdown 희귀하거든요. 카고 다 어디 갔노?
좀 광활한 맵 가실?
한번 가볼까요 옆에? 카고가 안 나온다 갑자기. 너무 빨리 밀어서 그런가? 오케이. 와, 여기 짱인데요? 야, 여긴 showdown 받지 말고 이렇게 해야겠다. <laughs> 여긴 showdown 받는 거보다 이게 짱일 것 같은데요? 두 마리씩 나와요 한 번에. 여기 지형만 그지 같지 않으면 할만한데. 하지만 나에겐 일옵션이 있다. 너무 좋은 전략인 것 같습니다 쌤. 아까랑 카고 잡는 속도가 다르긴 하다 진짜. 파일? 와, 파일도 줘요? 0.5%야 파일. 0.5% 파일 먹었으니까 이제 곧, 예, 그거다. 아이템들 징조다. 아, 카고가 뭐 줄 것 같은데. 카고가 뭐 줄 것 같은데. 뭐고 저건? 버드빌. <laughs> 드레이크가 템 줌. 아, 버드빌 저거는 드레이크 챌린지 할 때 나왔던 템인데. <laughs> 또 나왔네. 자, 카고야 이제 네 차례다. 근데 진짜 킹 받는 게 콜드아이랑 드레이크가 템을 팍팍 줘요 진짜 팍팍. 그 중에 하나만 카고한테 올려가면 정말 좋을 텐데. <laughs> 나왔다! 나왔어요, 나왔어! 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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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득! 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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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청일바지 득템했습니다. 청일바지 득템해주면서 컷해줍니다. 감사합니다. 자, 카고가 주는 거 맞거든요. <laughs> 득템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마워요, 레비님. 이렇게 62레벨 몬스터 전부 컷했습니다. 전부 컷했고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오늘은 여기서 컷 할게요. 감사합니다. 와일드 카고 컷!